중국은 종교 국가는 아니지만 다양한 종교를 인정하는 국가입니다. 그 중에서도 유교, 불교, 도교는 중국의 전통 종교로서 토속신앙화를 이루었는데요. 그러나 유교는 불교나 도교와 달리 인간의 영적 활동, 사후세계를 얘기하지 않기 때문에 종교로는 생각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 천주교나 기독교 같은 서양 종교도 인정을 하는데요. 교회에 나가지 않고 자신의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 지하교회 혹은 가정교회의 형태가 있습니다. 중국은 땅으로 올리고자 정부의 통제를 받는 대신 교회 건물을 주고 목사에게 돈을 주는 등의 혜택을 주는 삼자교회로 변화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세하게 살펴보자면 먼저 불교는 대표적으로 티벳 불교가 있는데요. 티벳 불교의 승려를 라마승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티벳 불교를 믿는 사람들은 주로 티벳, 쓰촨, 몽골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슬람교입니다. 이슬람 종교를 믿는 사람들을 무슬림이라고 합니다. 이슬람교를 회교라고도 하는데요. 예전에 실크로드를 통해 중국으로 온 무슬림들이 중국인들과 결혼을 하여 가정을 일구고 이에 따라 외모는 한족이지만 회교를 믿는 사람이 생겨났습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회족이라고 합니다. 회족은 그 수가 적기 때문에 소수민족으로 인정을 해주었고 닝샤 후이족 자치구라는 곳에 많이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슬람 국가에서는 흔하게 볼 수 있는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은 다행히 중국에서는 쉽게 볼 수 없다고 합니다. 다음은 기독교입니다. 기독교는 빠른 확장세를 보이며 정식으로 인정받은 교회가 무려 오만 칠천 개 정도이고 기독교인은 무려 이천삼백만에서 사천만 명 정도로 추산된다고 합니다. 그중, 그, 그만큼 중국에서는 자생적으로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중국은 외국인이 주도한 교회에 중국인이 갈 수 없지만 중국인이 주도하는 교회에는 외국인이 갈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는 아편전쟁 때 목사, 신부가 학교를 세우고 이후 외세 침략을 하자 이 선교사들에게 외세의 앞잡이 역할을 하는 게 아니냐는 생각에 반감이 매우 커져 마오쩌둥이 만든 그런 규칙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천주교입니다. 천주교는 원래 모든 네트워크, 네트워크가 이어져 있지만 중국의 천주교는 로마, 황, 로마 교황청과 연결돼 있지 않아서 소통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천주교는 중국에서만 종교 활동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유대교입니다. 유대교는 유대인 공동체들이 허난 지역의 카이펑 지역에 정착을 하고 상인들이 홍콩과 하얼빈에 정착을 하였는데요. 현재는 중국 주류 인구에 흡수되어서 자신이 유대인 혈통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현재까지도 본래의 유대인이 남아있다고는 합니다.
다음은 중국의 축제 및 휴일입니다. 중국은 태양과 달의 위치를 정확히 계산해서 만든 태음태양력, 즉 음력과 양력을 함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매해 연초 중국의 국무원은 그해 국경일을 발표하는데요. 바로 옆에 보이는 것이 이천이십일 년 중국의 달력입니다. 먼저 일월 달을 보겠습니다. 일월 일일에는 신년휴일로 하루를 쉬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월 달입니다. 이월의 가장 중요한 명절 중 하나인 춘절이 있는데요. 춘절은 우리의 설날로 춘절의 춘자는 춘절이 지나면 따뜻해진다고 생각하여 봄 춘자를 쓴다고 합니다. 또 춘절에는 가족들이 모여 지아오즈 만두를 먹는다고 합니다. 이번 연도는 이월 십일일부터 이월 십칠일까지 춘절이고 공휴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삼월을 보겠습니다. 옆에 보시면 삼월 팔일은 여성의 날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여성의 날에는 백화점에서 여성을 위해 세일을 하고 여성들이 오전 근무만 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사월 달입니다. 올해는 사월 삼일부터 오일까지 청명절이 있습니다. 이는 공휴일로 지정이 되어 있고 청명절에는 조상의 묘를 찾아가서 벌초를 하고 제사를 음식을 올리는 등 중요한 명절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은 오월 달입니다. 오월 달에는 노동절과 청년의 날이 있는데 올해는 노동절과 청년의 날이 겹쳤네요. 어, 원래 오월 사일인 청년의 날에는 쉬지 않지만 올해는 노동절과 겹쳐 오월 일일부터 오월 오일까지가 쉬는 날입니다. 다음은 유월 달입니다. 유월에는 어린이날과 단오절이 있습니다. 유월 일일 어린이날은 공휴일이 아니고 음력 오월 오일 단오절은 굴원의 죽음을 기리는 날로 종지를 먹는 전통이 있다고 합니다. 올해는 유월 십사일로 주말과 겹쳐 유월 십이일에서 십사일까지 쉽니다. 구월은 달이 가장 밝다는 음력 팔월 십오일의 중추절과 스승의 날이 있는 달입니다. 중추절은 서양의 추수감사절에 해당하는 날로 가족끼리 모여 민요를 부르거나 월병을 먹는다고 합니다. 올해는 구월 이십일일로 역시나 공휴일이고 스승의 날은 공휴일이 아닙니다. 다음은 시월입니다. 시월 일일은 국경절로 시월 일일이 들어간 그 주는 모두 휴일이고 시월 일일부터 칠일까지 모두 휴일입니다. 중국이 휴일을 주는 것은 사람들이 밖으로 나가서 소비를 하는 것을 장려시키기 위함이라고 하는, 합니다. 다음은 십일월입니다. 십일월 십일일은 알리바바가 순전히 마케팅을 위해서 솔로를 위해서 만든 날이라고 합니다. 이 광군제는 온라인 쇼핑데이로 어마어마한 매출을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중국의 장수와 행복의 상징입니다. 중국은 장수를 가져다 준다는 음식과 상징, 의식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장수를 상징하는 것은 긴 국수, 복숭아, 거북이, 사슴, 두루미 등이 있습니다. 중국은 출생도 중요시 여깁니다. 중국에서는 아이가 뱃속에 생긴 때부터 나이를 세는데 그래서 중국에서는 만 몇 세를 조수이라고 하고 지뱃 나이를 지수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결혼입니다. 요즘에 중국 사람들은 별도의 예식장이 없고 큰 음식점, 교회를 빌려서 진행을 하고 축의금은 친구 기준으로 자신의 월급의 무려 칠십 퍼센트나 낸다고 하고 축의금은 홍바오라는 빨간 봉투에 넣어서 전달한다고 합니다. 또 중국에서는 자기가 꼭 와줬으면 하는 사람에게만 청첩장을 전달하고요. 피로연에서는 신부는 빨간 드레스를 입고 오며 어, 결혼에는 아주 많은 투자를 할 만큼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장례입니다. 공산화 이전에는 유물론에 의해 시체를 매장했지만 요즘에는 화장 방식을 많이 사용하며 요즘에는 바다에 유고를 하는 수장, 티벳에서는 시체 처리를 조류에게 맡기는 조장도 행해진다고 합니다.